이번에 찍을 영상은 이제 프리를 배워볼 건데 너무 강좌 영상을 늦게 올리죠? 일단 처음에 이제 뭐 엔비디아 영상을 올렸었고 바니 홉, 뭐 덕무빙을 올렸는데 프리를 바로 올리려고 했어. 했는데 프리 같은 경우에는 어, 언제 쓰이냐? 뭐 이제 바니 홉 할 때나 이제 뭐 카점, 더블 카점, 뭐 weird, 뭐 멀티 카점 등등 해가지고 잠깐 이제 이속을 잠깐 증폭시키는 거야. 잠깐 동안. 잠깐 동안 이속을 늘리고 다시 그대로 돌아오는 그런 기술이고요. 또 엄청 중요한 기술인 것 같죠. 이동속도를 증가시키는 거니까. 애초에 그러면은 이동속도를 증폭시키는 거면은 다들 그냥 다 이동속도 완전 핵처럼 그냥 겁나 빠르게 움직이겠지. 이게 근데 님들 잠깐 증폭시키고 다시 돌아오는 거라서 그렇게 빠르게 계속 못 움직이고 뭐 한 일, 이 초 동안 잠깐 이제 뭐 일 점 오 초? 어, 잠깐 증폭시키고 돌아오고 또 잠깐 증폭시키고 돌아오고 하는 거라서 크게 뭐 버그는 아니에요. 일단은 이거 연습하시려면은 요즘 이제 뭐 스튜디오 플레이 모드에서 루아 스크립트라는 이제 적용된 맵이 있을 텐데 어 뭐 서프 맵이라든지 뭐 카점, 뭐 웬만한 뭐 스튜디오 뭐 노는 맵, 점프 맵 그런데 거의 다 적용되어 있고요. 못 찾으시겠으면은 그냥 제가 지금 여기서 보여드리는 그냥 평온님만, 이거 평온 이 검색만 해도 나오거든요. 평온 또는 그냥 카점만 검색해도 나오니까 여기서 하시면 돼요. 아, 맵 홍보받은 게 아니고요. 저도 카점을 요즘 조금씩 연습하고 있기 때문에 평온님 거 맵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게임하시면 되고요. 게임 시작. 자, 우선은 게임 안속에 들어갔고요. 바로 강좌 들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가운데, 가운데 에임 아래 보면은 영 점 영영 유닛 이렇게 나오죠. 이게 이제 자신이 움직이는 속도입니다. 자, 가만히 있으니까 영이고 조금씩 움직이니까 이동 속도가 늘어나죠. 이백오십까지. 네, 무기가 안 든 상태. 무기가 안 든 상태는 움직이면은 이백오십까지 나옵니다. 이거를 이제 이백오십 유닛이라고 불러요. 근데 이렇게 살짝씩 꺾어주면은 원래 이백오십인데 이백육십구, 칠십 몇 가지 올라가는 거 보이죠, 님들? 이렇게 뭐 혼자 이게 뺑뺑이 도니까 그 잠깐 증폭되죠. 이게 이제 프리예요. 어, 뭔가 쉬워 보이죠, 님들? 쉬워 보이죠? 이게 일종의 이제 뭐 우리가 학창시절에 체육시간에 이제 높이뛰기, 멀리뛰기 하기 전에 뭐를 하죠? 네, 도움닫기를 하죠. 일종의 도움닫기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자, 칼을 들어도 똑같이 이백오십입니다.
이게 그냥 정면 보고 W, S, A, D만 누르면 이백오십까지 나오고, 뭐 약간 대각선으로, 아, 대각선으로 움직인다기보다는 약간 뺑뺑이 돌면서 약간 스트를 줘야 한다고 할까요? 스트? 어, 살짝 스트. 화면만 흔들어주면 돼요, 그냥. 이렇게. W. 저 지금 W만 누른 상태에서 화면만 지금 흔들고 있는 거예요. W 누르다가 이제 막혔잖아? 이제 그러면은 D 누르지 마. D 누르지 말고 W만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만 오른쪽으로 살짝 꺾어, 부드럽게. 님들 번역할 때 항상 마우스 부드럽게 꺾는 거 아시죠? 오른쪽으로 살짝 꺾어주면은, 자, 또 오른쪽 살짝 꺾어주면은 이동 속도가 이백칠십삼 유닛까지 나오죠. 지금 이백칠십이 이렇게 나오죠. 님들 이백칠십사 이렇게 나오죠. 저 지금 W만 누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풀인데 실전에서는 W만 누르고 하진 않아요. 어, 살짝 더 어렵긴 해요. 이게 일 단계고요. 어, 이게 일 단계, 일 단계. 어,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스프레이를 하나 뿌리겠습니다. 권총 들게요. 기관. 기관도 똑같이 이백오십 유닛이에요. 자, 보이시죠? 이백오십 유닛. 자, 이 단계. 이 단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단계는 약간, 어, 기역자. 만약에 내가, 어, 이쪽에서 할 거면은 기역자로 이렇게 가야 되고요. 이쪽에서 하는 거면은 기역자 이제 뭐 그 뭐야, 그 거울? 거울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가. 자, 총알, 총을 쏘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런 식으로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는 W만 눌렀는데 이제는 A나 D 같은 방향키도 누르면서 할 거라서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제가 이거를, 어, 카린이한테 좀 알려줬는데 처음에 진짜 어렵게 생각하더라고. 자, 보시면은 그냥 W, 쉽게 얘기해서 그냥 W 누르다가, 저는 앉아서 갈게요. 님들은 앉으면 안 돼. 천천히 보여드리려고 앉아서 가는 거예요. W를 꾹 누르다가, 자, 거의 뭐 꺾을 때쯤 거의 대각선 각도 이쯤 왔을 때 W랑 A 같이, W, A 같이 누르면서 마우스 왼쪽으로 스트 주면서 천천히 꺾어주세요. 이렇게. 마지막은 무조건 에임이 정면으로. 무조건 정면. 정면이 아니어도 돼. 여기여도 돼. 여기여도 되고. 살짝 정면이랑 좀 비슷하게 에임을 두시면 되고요. 그럼 속도가 자, 이백칠십사 보셨죠? 근데 이거 내가 애들한테 잠깐 생방송 때 알려주니까 막 어렵게 하더라고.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이게 처음에는 님들 진짜 어려울 거예요. 프리도. 음, 카린이 분들한테는 프리도 어려울 텐데 제 거 영상 계속 참고하시면서 이게 보시면서 하시면은 아, 내가 스텝이 이쪽 부분에서 잘못됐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 이번에는 일어서서 또 보여드릴게요. 앉아서 다시 보여드릴게. 자, 앉아서 W 누르, 누, 딱 이게 각도가 제일 중요한, 중요한 것 같아. 내가 아무리 프리를 밟아도 딱 이 여기 일자 각도에서 하면은 내 속도가 안 늘어요. 딱 시작 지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님들. 제가 보기에는 첫 번째는 시작 지점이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는 거기서 이제 프, 그 스트 도움 닫기, 도움 닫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어. 자, W 누르다가 여기 이 시점부터 이제 도움 닫기. 자, 여기 이 W를 여기까지 누르다가 이제 여기서부터 끊으면 안 돼. 이어서 하는 동작이야. 여기서 이 W를 우리 누르고 있었잖아. 여기서 여기서 W를 누르고 있었잖아. 여기서 바로 끊으면 안 되고 W 누른 상태에서 A와 동시에 마우스 왼쪽으로 꺾어주셔야 돼요. 부드럽게. 확 꺾으면 안 돼요. 보이시죠? 자, W 누르다가 여기서 끊고 가면 안 돼. 어, 근데 끊어도 되긴 상관없어. 끊어도 되긴 돼. 갔다가 아, 어디 보자. 여기서 도움 닫기를 해야 되지? 영차 뭐 이렇게 되긴 되는데, 처음에 이렇게도 해보시고 여기서도 한번 해보세요. 어, 여기 도움 닫기 지점부터도 한번 연습해보시고 여기서도 다시 처음부터 뭐 이런 식으로. 네. 네, 뒤로도 됩니다, 여러분들. 뒤로도 돼요. 우리가 이제 실제로 bunny hop도 돼, bunny hop, 이제 bunny hop이 된다면은 back bunny hop도 되, 되듯이 똑같이 free, back free 다 됩니다. 뭐 ducting도 뭐 일반 ducting도 되고 뒤로 되는 ducting도 다 되잖아요. 카스가. 많이 연습하시면 될 겁니다. W 누르다가 더블유에이 동시에 여기서 도움 닫기 이 지점부터 도움 닫기 좋아! 부드럽게 꺾어야 돼요. 자, 이번엔 여기 시점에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똑같아요, 님들. W 누르다가 이제 뭐 한 이 정도 각도 나오면은 각도 나오면은 여기까지 W고 이 지나가는 순간부터 더블유디 W 플러스 D 플러스 마우스 오른쪽으로 부드럽게 살포시 꺾기, 더블유 D 꺾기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프리를 밟을 때 이 총알 여기서 살짝 벗어나는데 음...
한번 최대한 맞추면서 한번 해볼게요. 총알이랑 아래 보면서 해볼게요. 오, 아래 보니까 힘드네. 여러분들 프리할 때 아래 보면 힘들어요. 아래 보지 마시고 가능한 정면 보시고 하세요. 완전 정면 말고 살짝 좀 내려서 이 정도 각도. 네. 아, 처음엔 어렵다. 앞에 보니까 밑에 총알, 총알이 안 보인다. 그러면은 처음에, 처음엔 아래 보고 하세요. 아래 보고 하면 좀 빡셀 수도 있는데 아래 봐도 되긴 돼요. 네. 근데 프리라는 게 보니까 무조건 이렇게 일자로 간, 이게 일자래. 약간 동그라미 사분의 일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간다기보다는 나는 보니까 이게 선이 안 지켜지더라고. 이게 안 지켜져. 잠깐만요. 아, 좀 더 빨리 꺾네. 네, 좀 빨리 꺾네요, 여러분들. 아, 네, 조금 빨리 꺾네요. 네. 이게 앞으로를 많이 간다기보다는 앞으로 조금 가고 바로 꺾는 것 같아. 근데 이건 별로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스트랑 좀 비슷하게만 잘 밟으시면은 프리가 잘 될 거예요. 이제 우리가 앞에서 덕무빙도 배웠고 오늘 이제 프리도 배우는데, 이게 이제 연속 동작으로 이제 다음 기술이 뭐가 있냐면은 여러분들 약간 롱점프가 있고요. 롱점프는 이제 뭐 도움 닫기를 해서 멀리 크게 길게 점프한다고 해서 롱점프고요. 뭐 카점, 더블 카점, weird, 멀카라는 기술이 이렇게 등등 있어요. 너무 어려워서 님들 무조건 덕무빙이랑 weird를 마스터 해주셔야 돼요. 네. 아, weird래. Weird가 아니고 프리. 예, 프리를 마스터 하셔야 돼요. 프리가 그냥 말 그대로 우리가 움직일 때 잠깐 이속을 증폭시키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이 프리가 또 비슷하게 뭐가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약간 환기통 bunny, 환기 bunny 또는 이제 뭐 거기 뭐야 어 wall run 패런, wall run 패런 뭐 그런 것까지 마스터 하시면은 웬만해서 약간 다음 아무리 어려운 기술이어도 금방 습득할 거예요. 네. 이래서 차례대로 기술을 배워야 돼. 차례차례 배워야 나중에 어려운 기술 배워도 빡세긴 빡세도 덜 빡셀 거야. 자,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리. 자, 더블유 누르시다가 더블유를 누르고, 아, 새로 보여줄게. 여기 말고. 아, 아, 어이구, 여기 이게 좋겠네.
자, 마지막 도착할 때까지 무조건 더블유디, 내가 지금 오른쪽에서 하니까 더블유디가 무조건 눌러 있는 상태에서 여기 무조건 여기로 와야 돼요. 여기까지 이제 앞에까지 왔다고 D 떼고 W 누르고 착지하면 안 되고 무조건 더블유디와 끝까지, 끝까지 함께 하는 거야. W 얘는 남자고 D 얘는 여자야. 둘이 커플이야. 커플은 함께, 함께 이제 어? 잘 어울리면은 뭐 이제 결혼까지 꼬리를 하는 거잖아. 여기가 이제 장, 어, 그 식장이야, 식장. 결혼식장. 식장까지 무조건 입장해야 돼. 이 부부는. 아, 부부래. 하여튼가. 자, 음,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정확히 맞을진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이게 님들 나도 설명을 최대한 총알이랑 똑같이 제대로 해주고 싶은데, 아이고 된다. 자, 아이고 속도가 줄네요. 이게 각도에 따라서 속도가 이백육십까지 나올 수도 있고 이백칠십삼, 사 뭐 그 정도까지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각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네. 근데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더블유티 말고 W만 눌러도 상관없긴 함. 제가 지금 W만 누르고 한번 해볼게요. W만, 마우스는 오른쪽 꺾고. 이게 지금 W만 누른 거거든요. 네, 이게 W만 누른 거야. W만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으로 꺾어준 건데, 근데 나는 그냥 옛날부터 이렇게 해왔어. W랑 D를 누르면서 해왔기 때문에. 근데 웬만해서 이걸 연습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어, W만 누르면서 W가 된다고 해서 막 이것만 이렇게 연습하지 마. 그럼 실제로 막 할 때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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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이거는 지금은 좋아 보이는데 나중엔 돈 별로 안 될 거야. 근데 이것도 뭐 그냥 두 개 다 마스터하자, 친구들. 아, 두 개 다 마스터해. W 프리랑 더블유에이, 더블유디 프리 다 그냥 마스터해버려. 자, 더블유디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자, 이번 더블유에이. 어, 네, 칠십오까지 나오네요. 이 영상은 근데 굳이 님들 길게 찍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 괜히 길게 찍으면은 더 복잡할 것 같고, 원래 아까에, 아까 여기서 마무리를 했어야 된 것 같아. 엄청 쉬워요, 여러분들. 진짜 쉬워요. 그냥 W만 누르다가 이제 내가 어, 오른쪽으로 꺾을 거야. 오른쪽으로 꺾을 거면은 이쪽으로 가는 방향키랑 마우스 오른쪽만 누르면 되고, 만약 내가 여기서 하잖아? 여기도 간단해. 여기는 A 플러스 마우스 왼쪽 부드럽게 스트. 진짜 쉬워요, 님들. 나머지는 님, 님목들. 님목이야, 님목. 다들 화이팅 하시고 항상 즐카해주세요, 여러분들.
충성.
마무리.